안녕. 저는 안무실이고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약속했던 안무 세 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안무만 그냥 뚱땅 이렇게 하고 가면 좀 정이 없으니까 좀 대화도 좀 하고 좀 이렇게 들어오실 때 시간도 좀 벌어드리고, 왜냐면 혹여나 아직 집에 가고 계시는 분들은 좀 편히 집에서 보고 싶을 텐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직 대중교통을 타고 가고 있는데 브이앱을 보면서 소리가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gasps> 이렇게 <laughs> 생일을 챙긴다기보단 그냥 밥 한 번 먹고 그냥 딱 그 정도인데, <laughs> 아, 갑자기 태양이 생각이 나서 최근에 태양이한테 카톡에, 카톡을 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길래 어, 그게 끝이야? 이렇게 보냈는데 어 <laughs> 라고 해서 <laughs> 뭐야? 조만간 태양이 만나서 밥 먹기로 했거든요. 태양이 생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태양이 저거 영상 많이 찾아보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한번 태양이한테 반해가지고 태양이한테 제가 사랑 고백했거든요. 태양이의 표정과 말투를 상상하면서 들어보세요. 제가 태양아 뭐해? 이렇게 보냈어요. 태양아 뭐해? 했더니 궁금해? <laughs> 제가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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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였더니 아, 나의 인기 그냥 작업하고 있어 잉. 형은 너 생각을 좀 많이 했어. 생각보다 많이. 춤을 되게 잘 추네. 반했다. 뼈는 무사한가? 관절 근육은 어떤가 싶네. 갑자기 왜? 뭐여? 키스키스 한 열 번 정도 돌려봄. 나의 매력을 이제 알았군. 제가 아니 진작 알았지. 근데 읽고 답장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죠? 태양이가 읽고 답장을 안 하네요. <laughs> 그냥 고백받고 사라졌어요. <laughs> 아, 차였다고요? <clears throat> 이런 걸 차였다고 표현하나요? 아, 차인 건가? 괜찮아요. 저는 그래도 일곱 명 더 있거든요. <laughs> 저는 태양이 아니어도 일곱 명 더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그러고 태양이가 읽씹하고 태양이가 먼저 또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얘기 잘 해서 조만간 한번 밥 먹자 이러고 끝냈어요. 오케이! 디뉴스 바로 갑니다. 다원이 본대요? <laughs> 오라 그래요. 보지 말고. 바로 갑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바로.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쉬 그 지팡이가 <laughs> 이걸 이거밖에 없는데 막대기가 제 몸만한 우산.
Don't say a word. Don't say it, darling. Don't you say a word. Don't say it, baby. 톡톡 튀는 너도 나는 don't care. 튕겨대도 전혀 don't care about our love. Don't say it. Don't you say it, baby.
어, 나 댐브 틀릴 수 있어요?
지금까지 내가 기다려왔고 관심 없던 듯이 전방을 향해
아, 댐브 <laughs> 댐브 있는 버전이 아니구나.
So baby just
<laughs> 아, 댐브 버전 음원이 없어요. 아, 어, 주호야. 어, 어, 와, 빨리 주호야. 아, 십 분 가능하지. 빨리 와. 같이 해. 와, 빨리 와. 어, 아무것도 안 쳤는데 아직? 아, 쉬. 그냥 음악만 들었어. 나 안 쳤어. <laughs> 아, 봤어? 아, 쉬만, 쉬만 살짝 쳤어. 안 춘 거? 다 안 췄는데 지금 쉬가 처음이야. 너 오면 이제 시작하면 돼. 오케이, 빨리 와. 상혁이? 상혁이 근데 바쁠걸요? 상혁이 저거 스케줄 하고 있지 않나? 한번 모집해볼까요? 여보세요? 어, 상혁아. 어디, <laughs> 어디야?
근데 그거 있지 않나?
뭐가?
거기에 핸드폰에 그거 그대로 그냥 스피커에서 틀면 되잖아.
그러니까 잭이 없다니까, 상혁아?
아니 그러니까 스피커 핸드폰 스피커로 틀면 되지.
<laughs> 아, 너 어디야? <laughs> 어.
아 나 지금 집 집에서 집에서 그거 뭐 책 보고 있는데
아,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 그 대본 보고 있어요, 대본.
아, 대본. 그거면 인정이지. 빨-
근데 아 근데 그거 킹정이긴 한데 그거 핸드폰에 음원 있는 걸로 틀어서 해주면 그 팬들이 그 빈프 맞나?
어.
빈프가 그 이어서 그 스레드에 그거 같이 올려서.
그건 너 오면 안 되냐? 상혁아 보고 싶은데.
어, 근데 나, 난 좀 오늘 한파주의보여가지고. 나 지금 아까 바- 방금, 방금 들어와가지고. 근데 내일, 내일도 영하 몇 도인데. 그리고 나, 나 샤워, 오늘 샤워했는데, 아, 미리 말해주지.
아, 아 근데 그럴 수 있지. 아, 그러니까 왜냐면 뭔 마음인지 알아. 들어갔는데 다시 나오긴 힘들지.
아, 근데 오늘 대청소하고 지금 집 간신히 데펴놔 있는 상태라서.
아, 그래. 근데 상혁아, 우리 보자.
예.
너무 못 봤다 우리.
아, 가야지. 나 지금 가야지, 가야지.
너 왜 인성이 따라해?
아, 나 근데 진짜 한번 그 놀러 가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어, 좀 와.
아, 나 근데 이번 주는 완전, 완전 지금 널널해가지고.
왜 이번 주에 와. 이번 주에 보자.
근데 그 뭐냐, 거기에 내가 잘 수 있는 곳이 마땅히 없지 않나?
침대는 없을 거야.
아, 그 애들, 애들 자리 뺏어서 내가
<clears throat> 아니면 다 같이 거실에서 자자.
다 같이 거실에. 그러면 거실, 형이 거실에서 자고 내가 형 방에서 자고 싶은데.
영화 보면서 자면 되지.
나 편하게 좀 자고 싶은데.
제가 애기 다다요.
지금 답이 없네.
어, 아, 그럴 수 있지.
아, 나 매트릭스, 아, 여- 지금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매트릭스 리저렉션 이거 칠천칠백 원 넣고 볼만한지 한번 물어봐 줄 수 있...
야, 상혁아, 아무튼 숙소 와.
예, 예.
오케이, 카톡해.
가, 가야지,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에.
음, 누구 전화해볼까요, 또? 태양이 전화 안 받아요. 여보세요? 어, 태양아, 잤어? 어, 뭐 하고 있어? 게, 계란 좀 먹었어? 근데 태양 혹시 나 뭐지? 그 가족들이랑 있는데 음, 뭐야 이거 스피커폰 해도 돼? 어, 스피커폰 좀 할게. 어, 태양아 어디야?
어, 나 지금 그냥 작업실에 있었어.
어, 나 근데 지금 나 회사긴 하거든?
어, 어?
회사긴 하거든? 나?
아, 그래?
어,
어, 어.
회사 올래?
회사로 오, 오냐고?
아, 지금 올래?
아, 지금 조금, 조금 하고 있던 게 있었는데? 조금 그런, 어려울 것 같아. 뭐 해야 돼?
아, 그냥 얼굴 볼까 했지.
어, 지금 조금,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 삼십 분 뒤?
아, 뭐 할 말 있어?
아, 그냥 보고 싶어서 그러지.
어, 잠깐만 내가 그럼 다시 전화 줄게.
어, 알았어. 기다릴 수 있어, 태양아.
음.
어. 아, 근데 저였어도 이렇게 갑자기 전화하면 좀 버릇없다 생각하죠. 갑자기 이렇게 사전에 말도 없이. 그래도 애들이 좀 잘 저 마음 상하지 않게 잘 얘기해 준 것 같아요. 예.
힘들다 했지?
야, 뭐, 뭐 잠옷을 입고 왔어?
어? 뭔 소리야? 뭘 장난이야.
그 잠옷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진짜로 내가 정확하게 이런 것까지 밝히고 싶지 않은데 나 씻고 있었거든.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씻으면서 브이앱은 왜 본 거야? 조용히 해봐, 잠깐만. 어, 태양아. 어. 나 회사인데? 나 여기 A룸. 어, yes, 알겠어.
태양이 온대? 아, 나 태양이 오면 나 엄청 혼난다고.
근데 태양이한테 브이앱 하고 있단 말 안 했어.
그래, 형 가족이랑 있댔잖아.
아, 근데 그 브이앱은 안 보, 안 봐주면 안 돼?
아, 그럼 뭐 알람이 떴는데 어떡해.
<laughs> 아니, 브이앱은 좀,
아니, 우리 같은 아이디 쓰면서 그러지 마.
아니, 근데 브이앱은 좀 부끄러워. 나도 애들 거 잘 안 봐, 브이앱은.
나도 안 보는데 그냥 알람이 떠서, 보통 알람이 뜨면 한 번 들어갔다 나오거든?
어, 좀 민망하잖아.
들어갔는데 갑자기 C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이 형이 지금 뭐 이런 걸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보는데 갑자기 댐브를 하는데 형 우산 들고 왔다, 어?
어.
댐브가 안 나오네? 이랬잖아.
아, 거기서부터 봤구나.
아니, 그 앞부터 봤지.
아, 어.
그래서 어, 혼자 춘다 이거지.
아이. 아, 근데 여러분, 태양이한테 어떡하지?
뭘?
태양이한테 브이앱 한다고 말 안 했어. 태양이 와서
난 갈 거야, 그 전에.
근데 진심으로 태양이가 화가 날 수도 있는 부분일 수도 있잖아.
사과해야지. 그러진 않을 거야? 걔도 엄연히 모니터링 잘하는 애라서. 그 누가 그러래? 진작에 말하면 나, 아니 가족이라고 굳이 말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냥 브이앱 한다고 하면 되지.
가져.
가족이지.
응.
허나 브이앱 내 나는 우리 엄마 아빠도 소중하고 당연히 나의 은인이시지만
<laughs> 어. 그게 거짓말은 아니잖아. 어. 어. 어.
더 패밀리잖아.
그러니까 거짓말은 아니야.
허나 브이앱이란 매개체가 껴있으니 그거를 읊을 필요는 있다. 이건 거지.
사전, 사전에 말하긴 했어야지. 근데 괜찮아. 태양이도 이해해주겠지. 어차피 우리 Dreams랑 Love Number Five랑 She만 하면 돼.
걔는 프로라서 괜찮아. 그럼 걔 오기 전에 하나만 추자.
뭐 할까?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할게. 나 Dreams 기억 안 나거든?
응.
근데 Love Number는 기억나.
너 Love Number Five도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너 근데 가사는 진짜 잘 외우면서 안무는 진짜 못 외운다 너.
헤이.
아니, 나도 오래된 거는 기억 못 하는데 한 달 됐어 주호야.
형, 난 지금도 콘서트 영상 봐.
한 달. 아, 그래?
지금도 그걸 볼 때마다 지금도 눈물 나.
아, 아 근데 아 그래?
어. 나 영상팀 분들한테 받아가지고 그때 우리 콘서트 스케치 따신 거 있잖아.
뭘 받아? 아, 그랬나?
그런 것들 그냥 따놓으시거든.
음,
그냥 받아서 봐. 왜냐면 추억이잖아.
그치.
그래. 근데 Dreams는 안 봤어. 그래도
아, 눈이 잘 안 가?
이상하게. 아니 그냥 힘들어.
아, 보면? 아, 네.
아, 일단 내 파트가 힘든 건 힘들어 보기가.
아, 근데 맞아. Dreams 좀, 좀 타이트한 안무지. 그러면은 지금 Love Number Five 한번 할까?
아, 럼남파 바로 하- 나는 나는 바로 치지. 오, 오, 오,
다른 표현 다른 이 perfume special한 컬러 너의 신비로운 빛이 감싸고
어?
아, 기억
있는
아니 아니야, 이제 알아, 이제 알아.
못하네. 가자!
Yeah, fire. 위험한 상상을 하게 하지. 이미 이성을 잃은 me. You got the fire, gonna make me fire. 뭔가 다른 love는 내게
자,
야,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laughs> 아, 왜 가?
자 이제 가도 되지.
태양.
나는 하나만 줘. 야, 나 콘서트 어떻게 했지?
<laughs> 태양이, 태양이랑 Love Number Five 한 번 더 할까?
에양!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태양이한테 안 했다 하고. 안 춘 척 해야 되니까 숨 좀 참아봐. <laughs> 어.
형, 또 하고 싶은 거 있어? 뭐든 말만 해. 내가 다 해줄게.
저거 할까? 주호 기억나 이거?
뭐? 타네?
응.
내 심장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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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지? 한, 한 번만 말해주면 돼. 그럼 나 다 할 수 있어. 첫 길만 가르쳐주면 돼.
Ready, ready, go.
내 심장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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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사실 내 맘, 까마, 다, 다, 타. 오케이, go.
정신 차리고 말 좀 해.
뭐지? 자, 이거는
Ready, ready, 내 심장이 타타타타타
어. 어.
나,
어, 태양아.
태양아, 태양아, 야, 너 형이랑 너무 오랜만에 보지 않니?
<laughs> 브이앱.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너 나랑 오랜만에 보잖아. 인사부터 좀 하고.
아, 여러분, 태양이었습니다.
안 맞네. 아니 나는 저거 뭐 얘기하자는 줄 알고.
<laughs> 커피, 커피를.
근데 야, 나 있는 줄 어떻게 알았어?
아니 투 플러스 원이야.
<laughs> 아, 태양이었어요, 여러분.
야, 잘 마실게.
어.
야, 우리 너무 오랜만이지 않냐?
아니 어쩐지 이상하더라고. 가족이랑 있다고 하는데 회사를.
<laughs>
여러분, 우리 팀의 삼분의 일이 모였어요, 일단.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아, 나 그 팬분들이 그
왜 춤을 추고 있어?
야, 태양아, 네가 사줘서 더 맛있다.
우리 그거 우리 콘서트 때 했던 거 있잖아.
마셔 마셔. 어, 예, 예.
그거 보고 싶다 하셔가지고 어떻게 한번 어떻게 보여줘? <laughs> 아, 팬분들이 Love Number Five 보고 싶다, 태양아.
너무 좋아. 어, Love Number Five?
음.
형 춤췄어?
아니? 얘 이제 출발했다니까?
야, 너 내가 춤춘 게 왜 이리 놀랄 일이야?
아니 아니 형도 춤췄냐고.
<laughs>
나도 아이돌이니까 춤은 추지.
아
주호는 온 지 얼마 안 됐고 태양이 너 오면 춤추자 해서 Love Number Five 보고 싶다는데 팬분들이? 준비됐어, 태양아?
그래.
내가 이쪽이야.
아, 나 여기지?
다른 난 다른 이 perfume special한
오, 예. 야. 어, 태양이 앞이잖아 여기. 와, 세 명 딱 맞아. 와우.
앞이 안 보여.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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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너무 좋다. 콘서트 연습하는 거 어때?
잡아 잡아내 잡아 잡아내 뒤로 새겨내 향을 더 뒤로 새로 난 baby the feeling 엄마.
야, 태양이 몸도 안 풀었어. 에이, 에이. 아, 서고 있어서 좋아하겠다. 가자!
오케이.
예, 발! 이런 발 위험한 상상을 하게 하지. 이미 이성을 잃어난 me. 간다! 가자! Let's go, let's go! 너 왜 그쪽 봐?
앞으로 와 그냥.
앞으로. 아니야, 뒤에 있다 앞으로. 여기서 나와야 돼.
아, 이게 막상 그 자리 잘라.
아! 우리 근데 A반 세, 다섯 명 중 세 명이 모였어.
허허 허허.
어. 빰빠라빰 뿅뿅뿅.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우리 진짜 팔 년 만에 꺼내는 얘기인데.
어, 그때 나랑도 감정 안 좋았잖아. 형, 안 어울려.
나 얘 겨울왕국 투 나왔을 때부터
형, 그거 나 할 말 진짜 해봐?
그럼 우리 브이앱 끝나고 얘기할까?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예뻐지지 마 야야야야야. 넌 어딜 가든지 눈에 띄니까. 더 예뻐지지 마 야야야야야. 널 볼 때마다 불안해 미칠 것만 같아.